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공인중개사 주정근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시 장지동에 위치한 역을 걸어갈 수 있는 복층 빌라를 보여드리려고 나왔는데요. 가장 중요한 분양가는 5억 초반대로 형성이 되어 있고, 담보대출 같은 경우에는 신용도에 따라 최대 3억 4천까지 나오는 현장입니다. 전용 면적은 23평, 실사용 면적은 복층을 포함을 해 63평가량 쓰고 있고요. 초등학교, 중학교 도보 통학이 가능하고 모든 편의시설 역시 도보 이용이 가능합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경기 광주역도 도보로 이용할 수 있다 보니까 서울로 출퇴근하시는 분들, 판교로 출퇴근하시는 분들, 혹은 분당으로 출퇴근하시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해드리는 복층 매물, 저희가 외부 공간부터 실내 공간까지 꼼꼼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가보시죠. 외부로 나와 봤는데 외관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외관은 파벽과 징크로 마감이 되어 있고, 주차는 이 앞쪽으로 세대당 한 대 세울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이쪽에 3대, 이쪽에 4대, 그리고 저 안쪽으로 한 대 세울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이제 실내 공간을 보여드릴게요. 엘리베이터를 타고 해당 세대인 4층으로 올라왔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공용 공간도 상당히 넓어요. 다른 타 빌라 현장을 보시면은 이 문을 열게 되면 엘리베이터랑 바로 맞부딪히거든요. 이런 거 없이 넓으니까 상당히 좋고, 또 심지어 이렇게 파벽과 예쁘게 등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 게 저는 정말 마음에 든 것 같아요. 이제 전실 공간을 보여드릴게요. 전실로 이동을 했는데 전실을 지금 보시면은 양옆으로 신발장이 총 6칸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하부에는 또 띄움 시공도 되어 있어서 이렇게 데일리 슈즈 보관하시기에도 용이하시고, 심지어 벽은 이렇게 템바보드로 포인트를 주셨네요. 일괄소등은 정상적으로 잘 작동이 되고 있고요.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중문을 통해서 들어오면 주방과 거실이 있는데 거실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이게 사이즈가 주는 개방감이 상당한데요. 소재를 살펴보면은 바닥은 원목 텍스처가 들어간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 지금 천장을 보시면은 이렇게 메인등 없이 매립등과 실링팬, 그다음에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저는 또 하나 마음에 들었던 게 지금 여기 보시면 이렇게 라운드 처리가 되어 있어요. 다른 타 현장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직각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 라운드로 되어 있다 보니까 조금 더 따뜻한 느낌이 들고, 소파 자리를 살펴보면은 소파 자리는 이렇게 템바보드로 다 포인트를 줬고요. 소파 4인용, 5인용 충분히 배치가 가능하고 여기에도 픽스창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다음에 거실창 기준으로는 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 거실 창호는 LG 하우시스 입면 분할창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TV 자리 같은 경우에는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네요. 와, 이 거실 사이즈가 진짜 넓어요. 심지어 주방도 진짜 넓은데 가장 먼저 다이닝 공간을 보여드릴 건데 지금 이곳이에요. 이곳 같은 경우에는 12인용 식탁 충분히 두고도 공간이 남습니다. 이제 주방 동선은 전체적으로 11자 동선으로 배치가 되어 있는데 가장 먼저 소재부터 한 번씩 살펴볼게요. 주방 상판은 인조대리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주방 가구 도어는 페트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이제 주방 옵션들을 하나씩 살펴볼 건데 가장 앞쪽으로 사각 싱크볼 하나, 제 옆쪽으로 3구 쿡탑과 후드, 그리고 하부를 보시면 여기는 식기세척기가 들어올 예정에 있고요. 밥솥 자리와 레인지 자리는 이렇게 깔끔하게 이곳에 두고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냉장고 자리는 보시는 것처럼 양문 개폐형 냉장고 2대 충분히 두시고 활용이 가능하고 동선도 너무 깔끔해요. 여기서 꺼내서 여기서 씻고 여기서 조리할 수 있는 이 동선이 너무 편리한 것 같아요. 그리고 심지어 다용도실 안에 보조 주방까지 있거든요. 분명히 영상을 보시면서 주방에 수납 공간이 부족하다 느끼시는 분들 많이 계셨을 거예요. 여기 보시면 상부장, 하부장 수납 넉넉하고 백조 제품에 싱크볼 하나, 콘센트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주방 가전제품 추가적으로 올려두고 활용을 하셔도 되고요. 세탁기 자리 같은 경우에는 이곳에 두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면 공간이 살짝 협소해서 이렇게 나란히 배치는 못하고요. 건조기, 세탁기 수직 배치하시고 한켠에는 장 짜서 세탁용품 보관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제 뒤쪽으로 환기창도 있고요. 이렇게 거실, 주방, 다용도실은 다 보여드렸고 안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방 공간으로 이동을 했는데 소재는 거실과 동일하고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도 갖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창이 크게 설치가 되어 있어서 환기시키시기에 좋고 개방감도 상당히 뛰어나고요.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은 안방이 너무 좁은 거 아니야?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이 두 도어가 있어요. 이 문을 먼저 열면은 드레스룸이 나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시스템 장은 기본 옵션으로 포함이 되어 있는데 나는 이 시스템 장이 필요 없어 하시는 분들은 그냥 여기에 붙박이장 추가로 설치하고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한켠에는 이렇게 환기창도 갖춰져 있고요. 안방 욕실을 보여드릴 건데 완벽해요. 정말 완벽합니다. 욕조 있고 따로 샤워할 수 있는 공간도 있는데 앞쪽 공간부터 하나씩 보여드리면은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의 양변기, 그 다음에 수납장, 그 다음에 언더 카운터 스타일의 세면대, 그 다음에 큰 거울, 파티션 안쪽으로 해바라기 수전이 갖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각 방마다 보일러 컨트롤러도 있네요. 안방 공간까지 다 보여드렸고 제가 두 방을 보여드리기 전에 공용 욕실부터 보고 넘어갈게요. 가장 먼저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의 일체형 비데, 그 다음에 수납장, 파티션 안쪽으로 해바라기 수전, 환풍기, 제 뒤쪽에 세면대와 조명이 들어오는 거울이 있습니다. 전실 기준으로 양 옆으로 방이 있는데 이쪽 방부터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 방으로 이동을 했는데 소재 다 동일하고, 와, 정말 이 현장은 창을 이렇게 크게 내다 보니까 개방감은 정말 뛰어나네요. 천장에 보시면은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도 갖춰져 있고요. 방 사이즈, 공간감 충분하기 때문에 가구 3종 세트 배치가 가능합니다. 자, 1층 마지막 방, 세 번째 방을 보여드릴 건데요. 아까 보셨던 두 번째 방보다 공간은 훨씬 더 크고 여기에도 충분히 가구 3종 세트 다 들어오고 천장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갖춰져 있습니다. 이 방에도 환기창이 있고요. 이렇게 1층 공간은 다 보여드렸고 복층으로 올라가 볼 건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계단 폭도 완만하면서 핸드레일까지 갖춰져 있어서 어린 자녀분들 오르락 내리락 하시기에 상당히 수월할 것 같아요. 올라가 볼게요.
복층으로 올라왔는데 와, 일단 층고 정말 높습니다. 제가 이렇게 다 걸어 다녀도 머리가 안 닿아요. 가장 먼저 이 안쪽 공간부터 보여드릴 텐데, 아, 여기 진짜 너무 넓어요. 자, 소재를 하나씩 살펴보면 바닥은 데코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벽과 천장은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아쉽지만 복층에는 난방 시스템이 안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냉온풍기 2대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이곳에는 이렇게 환기창이 갖춰져 있고, 와, 여기는 그냥 방으로 쓰신다고 생각을 하면은 와, 진짜 안방보다 더 넓어요. 안방보다. 그냥 여기에 뭐 침대 두시고 뭐 컴퓨터 두시고 뭐 소파 두시고 원하시는 거 다 두고도 공간이 남을 것 같아요. 여기에 그냥 문만 하나만 딱 다시면은 완벽하게 방으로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쪽 공간도 여유롭게 있기 때문에 여기는 그냥 뭐 서재 혹은 뭐 빔 프로젝트 이용을 해서 영화를 보시는 공간으로 쓰셔도 되고, 아까 저곳이 더 넓으니까 저게 영화를 보세요.
여기서요?
여기는 그냥 드레스룸, 시스템장 짜고 드레스룸으로 활용을 하시면 좋겠네요. 그리고 또 이쪽 안쪽으로도 공간이 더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이거 등 그냥 무료로 달아드려요. 또 공간이 진짜 많은데 이쪽으로도 공간이 또 있고 이쪽으로도 공간이 또 있어요. 여기서는 그냥 원하시는 거 다 누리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복층 테라스가 또 있거든요. 테라스로 나가볼게요. 테라스로 이동을 했는데 와, 테라스 사이즈도 진짜 크거든요. 여기다가는 그냥 원형 식탁 두고 차를 마시는 공간으로 활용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어닝 설치하시고 그냥 뭐 여기서 독서하시고 아니면 맥주 한 캔 드시고 뭐 이렇게 즐기시기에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아까 인트로 부분에 뭐 초등학교, 중학교 역도 걸어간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여기에 다 있어요. 초등학교 걸어갈 수 있고 중학교 걸어갈 수 있고 심지어 역도 걸어 다닐 수가 있는 입지가 정말 좋은 복층 빌라입니다. 이렇게 경기도 광주시 장지동에 위치한 역을 걸어갈 수 있는 복층 빌라에 대해서 안내를 도와드렸고요. 이 현장에 궁금하신 사항이나 방문 예약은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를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